지민이 자기 전에 울었다고 인정. 이것이 얼마나 사실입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 정보의 진실성을 의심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옳았습니까? 다음에 듣는 것은 무관심한 사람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복잡한 주제를 가능한 한 모든 세부 사항과 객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유명인은 종종 사생활 보호에 대한 필요성과 자신의 삶에 대한 대중의 관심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어려운 작업에 직면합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연예인에 대한 정보가 유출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개인정보를 보호해야 하고 가짜 정보가 확산되는 등 여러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일부 정보는 모든 팬들이 볼 수 있도록 온라인으로 유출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원래 어떤 경우에도 공개 도메인에 있어서는 안 되는 정보입니다. 그러나 종종 그러한 정보는 단순히 누군가에 의해 발명됩니다. 유명인은 자신의 경력을 유지하기 위해 대중의 이미지에 의존하며 연예인에 대한 가짜 정보는 이미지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법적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예인이 자신이 하지 않은 일에 대해 비난을 받으면 이름을 지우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각종 수상한 출처에서 발견되는 정보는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절대적인 허구이며 현실과 무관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녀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합리적인 주장이 나타날 때까지 저자가 신뢰성에 대한 충분한 근거가 없는 자료를 사용한 것은 분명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그들은 상상력을 사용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읽는 것에 대해 더 조심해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가짜 뉴스와 기사는 어디에나 있으며 우리는 이 둘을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그러나 상황이 항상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이 비디오를 클릭하고 자세히 알아보세요.